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동서남북 어디 어느 지역에서든지 승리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라고 했습니다. 칠 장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축복을 약속하신 그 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은, 약속의 축복을 받은, 아, 축복의 약속을 받은 다윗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제 팔 장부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치 외교적으로 국제사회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세우는 왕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다윗이 블레셋과 모압을 굴복시켰다. 일 절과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는 강력한 도시국가고요. 모압은 이스라엘의 동남쪽에 있는 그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동쪽과 남, 동남쪽에 있는, 어, 나라와 그다음 서쪽에 있는 나라를 일단은 정복을 한 거죠. 그래서 국제적으로, 외교적으로, 그리고 주변 나라들이, 어, 이스라엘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단속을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을 공격해서 항복을 받았습니다. 블레셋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망명도 했던, 망명했던 그런 나라였고, 정말 다윗에게는 굴복이 참 많은 개인적인 그런 사연이 있는 나라인데 그 나라를 정복해서 굴복을 시켰습니다. 대표적인 도시인 메덱 암마를 빼앗았습니다. 빼앗아서 상징적으로 그곳에, 어, 그곳을 다스린 거죠. 그래서 이 나라는 이제 다윗의 권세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다윗은 서쪽 지역으로부터 오는 위협을 막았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동쪽에 모압을 쳐서 완전히 굴복시켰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복종을 거부한 삼분의 이의 사람, 줄로 재어서 두 줄 길이의 사람이라고 것은 키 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 쭉 늘어나서 두 줄 길이, 두 줄 쭉, 두 줄 쭉 있는 사람들은, 어, 복종을 거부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어, 복종하고 살겠다는 사람 삼분의 일은 남겨두고 삼분의 이는 이제, 어, 쳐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후로 모압은 다윗의 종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조공을 바치고 다윗 때부터 솔로몬 때까지 조공을 바치다가 나라가 갈라지면서 이제 그, 어, 이스라엘에게 또 반기를 드는 것을 나중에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강력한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영향력 있는 삶은 하나님의 축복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북쪽의 소바와 아람을 굴복시켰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북동쪽에는 북동쪽에 있던 소바 왕이 있었습니다. 이 하달에셀이 어, 원래는 이 소바 나라가 사울에게 굴복해서 사울에게 이제 조공을 바쳤던 나라인데 다윗에게 넘어오면서 이 나라가 이제 갑자기 다윗에게 반기를 들어서 다윗을 이제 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던 것을 멈춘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힘을 키워가지고 어, 유프라테스 강 쪽에 어, 지금의 이라크 쪽, 그쪽으로 바벨론 쪽으로 이제 가는 것이죠. 힘을 키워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어, 다윗이 그들을 공격한 것입니다. 공격해서 그들을 어, 정복시켰습니다. 사 절입니다. 이때 아람 왕이 소바를 지원하려고 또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다윗을, 어, 다윗과 맞섰는데 이것도 다윗이 그 계기에, 그 기회에 아람도 정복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도 정복해서 그곳에 수비대를 두고 조공을 바치게 했다. 아람 나라가 조공을 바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다윗이 강력한 국방력도 가지게 되고 외교력도 가지게 되고 주변 나라들로부터 다윗이 이제 조공을 받는 그런 강력한 왕권을 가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주변 나라로부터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갑자기 이렇게 승리하게 되는 것은 사무엘하 칠 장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 계속해서 이제 역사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하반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앞에서 쭉 승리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성경 기록하면서 이 승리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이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승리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이겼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왕권을 가지고 통치하기 시작하니까 사방이 적인 거예요. 사방이. 사방이 다윗에게 도전해요. 다시 다윗이 도망다니는 시절에는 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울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왕이 되니까 사방이 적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사회적으로 위치가 올라가면 더 어려운 게 많은 것입니다. 사방에, 사방이 공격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방이. 이때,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래서, 어, 대적, 다윗을 대적하는 나라들이 다 다윗에게 굴복하게 만드셨어요.
다윗이 똑똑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순전히 복을 주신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전리품을 모으게 하셨습니다. 금방패를 빼앗아서 예루살렘을 가져왔고요. 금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 성전 건축하려면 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거 금 모으게 됐고요. 그 다음에 많은 놋을 빼앗았다. 놋은 성전의 기구를 만드는데 필요한 것이 놋이거든요. 이것도 하나님께서 이때 다 모으게 하신 거죠. 그래서 훗날 이것들이 성전 건축의 자료가 되었습니다. 다윗에게 장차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모으도록 준비를 시켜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필요한 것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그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제게 이러 이런 거 필요한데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주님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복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디를 가시든지 다윗처럼 영향력 있는 삶, 그리고 승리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삶이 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